다음 함수 fx에 대하여 gx를 다음과 같이 정의하자. Gx를요, 0이 아닐 땐 이렇게 정의 내렸고요. 0일 때는 f0. 함수 gx가 x는 0에서 연속이 되도록 하는 함수 fx를 보기에서 모두 그런 것은, gx가요 0에서 연속입니다. 우리 연속이 되기 위해서는요, 우리 함수값과 극한값이 같아야 돼요. 극한은 우극한, 좌극한 둘 다 봅니다. 같아야 되는 거죠. 여기서 보면 0이니까 g0. G0 값이 0 대입하면 f0이죠. 함수값은 여기서 쓸까요? 자, f0이 되고요. 극한값을 보겠습니다. 극한은 0으로 접근을 해가는 거기 때문에 0이 아닌 거예요. 여기서 식을 한번 써볼게요. limit x가 0으로 접근을 해갈 때 이 값입니다. x분의 fx 마이너스 f0 이렇게 돼요. 그래서 문제가 항상 limit 있고 이렇게 분수 형태로 나오면 이게 미분 계수랑 상관 있을 거라고 예측을 좀 해봐야 돼, 항상. 이 모양이 x 있죠, 이렇게. 근데 빼기 만약에 0만 이렇게 써주면요, 0은 빼기에서 0 써도 상관이 없죠. 여기가 0, 0 똑같죠. x, x 똑같고 0, 0 똑같고 빼기 빼기. 그럼 x 증가량, y 증가량. 그래서 이게 우리 미분 계수가 되겠죠. 이 의미가 뭐냐면 0으로 가니까 f prime 0, 0에서의 미분 계수 됩니다. 그래서 이게 극한값이에요. 함수값은 아까 f0이고요. 극한값은 f prime 0. 이게 같아지면 되겠죠. 그런 f를 찾으라는 겁니다. 보기 중에서. 자, 기역부터 보겠습니다. 자, fx의 f0 값이죠. f0은 0이 되겠고요. f prime 0은 이거 미분해 보면요. 미분하면 1 되죠. 1이기 때문에 뭐 어떤 걸 대입하든지 다 1 나옵니다. 1. 0과 1 같지가 않죠? 이게 같지 않기 때문에 안 되고요. 자, 니은 보겠습니다. 자, F0은요. 0 대입하면은 사라지고 사라지고 5가 나와요. 5. 그리고 한번 보겠습니다. F prime 0은요. 미분 먼저 해야 되겠죠? 미분해 보면 3x제곱 플러스 5. 이거는 사라집니다. 그래서 3x제곱 플러스 5인데 여기에 0을 대입해요. 0을 대입해보면 5가 나오네요. 같죠? F0과 F prime 0이 같기 때문에 니은은 되고요. 자, 디귿 보겠습니다. 이거 미분 먼저 한번 해볼게요. 자, 이거는 이거 덩어리로 봅니다. 하나의 덩어리. 합성함수 미분이에요. 이거에 10제곱 미분하면은 요 10을 미분해서 10 곱하기 x 플러스 1의 9제곱 되고요. 그 다음에 안에 거 미분한 거. 이거 미분하면 어차피 1 되죠? 1 곱하기 1 이렇게 돼요. 빼기 뒤에 거 미분한 거 9가 되겠네요. f0 값 구해보면요.
자, 0은 여기 대입하면은 1의 10제곱 1 빼기 0 해서 1이 되고요. F'의 0은요. 미분한 식이 요 식이었죠? 여기 0 대입해보면 1의 9제곱 1 곱하기 10, 10 빼기 9 1. 똑같네요. 1, 1 같기 때문에 디귿도 됩니다. 니은과 디귿 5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